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 30대를 코앞에 두면서 점점 늘어가는 잔주름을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주름 개선을 도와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미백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더마팩토리 EGF 앰플이에요. 이 더마팩토리 EGF 앰플에는 핵심 효능 성분인 EGF가 50ppm 18%가 함유가 되어 있고, 강력한 탄력 개선 성분인 연어 PDRN 1%를 함유를 하고 있어서 피부 컨디션을 회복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고기능성 탄력 앰플 제품이에요. 일단 상피세포 성장 인자라고도 불리는 이 EGF는 상피세포의 증식을 촉진을 시켜주는 성장인자로 체내에 생성이 되는 단백질의 일종이면서 20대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감소가 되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공급을 해주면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성분이라고 해요. 이 EGF를 고함량으로 담아내서 피부의 탄력을 찾아주고 근본적으로는 힘이 있는 피부로 가꾸어주게 되면서 피부 장벽 케어 및 brightening까지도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PDRN 같은 경우에는 연어의 DNA로부터 극히 미량으로 추출이 되는 아주 귀한 원료로 이 원료를 1%의 고함량으로 담아내서 탄력과 윤기를 줄 수가 있으면서 피부에 영양을 공급을 해주고 외부 요인으로부터 무너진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 또 정제수를 대신을 해서 탄력 개선 성분인 저분자 콜라겐수를 44%, 강력 보습 성분으로 장벽 케어에 도움을 주는 디판테놀은 3%, 보습 케어에 도움을 주는 베타인은 1%를 함유를 하고 있어서 피부를 빈틈없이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 앰플로 유효 성분이 무려 77.7%나 들어가 있는 미백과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그럼 저도 이 더마팩토리 EGF 앰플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세안을 해주고 왔고 이 제품 바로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 텐데, 우선 제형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약간 점도가 있는 앰플로 불투명한 컬러로 되어 있는 고농축 고영양의 앰플 제품이에요. 처음에는 크리미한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매끄럽게 롤링을 해주면서 피부에 영양과 수분을 꽉 채워줄 수 있으면서 부드럽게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다 발라주고 났을 때 은은한 광채감이 속부터 차오르는 느낌이 들면서 끈적함은 남지가 않고 영양분만 쏙쏙 남는 마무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스킨케어의 다음 단계에서 얼굴에 적당량을 덜어서 피부에 부드럽게 펴발라주시면 되는 제품으로 알러지 걱정이 없는 향료를 사용을 해서 알러지 향료에 민감하신 분들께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부드러운 사용감이 좋은 제품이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더마팩토리 EGF 앰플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더마팩토리 EGF 앰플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